안녕하세요. KG뉴스 김도원입니다. 이월은 봄을 알리는 입춘의 민족 명절 설날, 정월 대보름, 그리고 졸업식과 발렌타인데이까지 짧지만 특별한 날이 많은 달인데요. KG뉴스와 함께 축하와 복을 빌어주는 이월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난달 퀴즈 응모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응모해 주셨는데요. 이번 달에도 퀴즈 이벤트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KG뉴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많이 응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일 년 이월 KG뉴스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명품 커피 브랜드 할리스가 아름다운 바다가 매력적인 국내 인기 관광지 속초 영랑해변에 직영 매장을 오픈했습니다. 기존의 도심지 위주로 매장을 운영해오던 할리스가 특색 있는 관광지까지 매장을 확대했는데요. 회장님께서 직접 오픈 매장에 방문해 매장 직원들을 격려하고 바리스타 체험도 진행했습니다. 소비자 친화적인 금융회사를 선정하고 격려하기 위해 만든 이공이일 이데일리 대한민국 금융소비자 대상이 지난 이십팔 일 KG 하모니홀에서 진행됐습니다. 올해로 십사 회째를 맞는 이번 시상식에서는 코로나십구 시기 소비자 보호에 앞장선 금융사와 비대면 디지털 금융 서비스를 고도화한 금융사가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요. 회장님은 금융사들에게 소비자들이 실질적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안을 당부하며 수상을 한 관계자들에게 감사와 축하의 인사를 건넸습니다. KG 제로인이 한국증권인재개발원과 함께 국내 주식운용 능력평가 도입을 위한 자격증 공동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사는 에스엠에이티 자격증 공동 주관사로서 앞으로 주식 전문가, 금융상품 판매자 등의 주식 운용 능력을 평가하여 금융상품 판매자와 소비자 사이 신뢰도를 향상시키고 증권업계의 건전한 투자 분위기를 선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민족 최대 명절 설날을 맞아 이데일리 티비 설특집 촬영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이데일리 티비 진행자들 모습에서 명절 분위기를 한껏 느낄 수 있었는데요. 코로나십구로 다소 차분하고 조용하게 보냈던 이번 설날, 마음만은 행복하셨길 바랍니다. KG 가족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늘 이렇게 소통의 장을 마련하신 우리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메뉴가 뭐예요?
어, 다들 KFC 치킨을 시켜 드시고 나면은 좀 남을 때가 있잖아요.
어, 남을 때가 있을까요?
어, 있을 거라고 믿고요.
네. <laughs> 오.
어, 깐풍기 스타일의 중화풍 덮밥을 한번 해보고요. 소면만 가지고 예, 훌륭한 또 식사 겸 샐러드 만들어 보는 그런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음.
메스.
아, 메스, 메스. 아, 제가 <laughs> 바로 대령하겠습니다.
예, 메스. 예. 예, 음식을 하는데 팁을 하나 드리면은 모든 들어가는 재료들을 준비를 다 해서 손질을 해놓고 시작을 하는 게 중간에 허둥대거나 빼먹거나 하지 않고 굉장히 편하게 음식을 할 수 있으니까.
네. 네. 어. 어, 이제 냄새가 좀 나요. 이 맛있는 냄새, 파 냄새.
예, 가장 중요한 치킨이 들어갑니다.
치킨을, 오. 아, 오늘 도시락 드실 우리 직원분 너무 좋으시겠는데요?
이렇게 싹, 예, 상태를 가서,
어, 어, 이 소리! 이거 에이에스엠알 해야 되는 소리예요. 너무 좋은데요, 소리가?
예, 간단하죠?
진짜 맛있겠다. 네, 간단한데요?
예.
<laughs>
기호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옆에 살짝 같이.
아, 오. 어, 김주환 매니저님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어떤 한 회사의 대표님께 도시락을 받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사실 좀 되게 영광스럽고 긴장되고 그렇더라고요.
어.
어이구, 부담스러워.
<laughs> 어.
일단 이 덮밥이 제일 맛있던 것 같아요.
오, 진짜 맛있죠?
음, 이 덮밥이 제일 맛있고 네 개 하겠습니다.
어, 네 개, 네 개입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한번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이제.
네, 사회생활을 하면서 사실 그런 이제 스트레스 조절을 어떻게 잘 조절하시면서 이제 어떻게 이렇게 롱런, 롱런 하셔가지고 대표님까지 이제 오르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어, 제일 처음에는 이게 조금 다른 얘기일 수 있는데요. 내 일을 좋아하고 이게 사랑이 되면은 그렇게 힘든 부분이 없고 재밌었어요.
어,
그러니까 제 처음에 사회생활 할 때, 직장생활 시작할 때 정말 재밌었는데 휴가를 가래요, 여름에.
어, 네.
그래서 한 사 일 동안 회사를 오지 말라 그러는데 한 이틀 지나니까 회사 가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근질근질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오. <laughs> 네, 네.
예, 있었었어요. 이렇게 사무실에 있다 이렇게 열이 받거나 이러면은 소리를 지를 수는 없으니까, 예, 그냥 나와서 회사 주변을 이렇게 미친 뭐처럼 걸어 다닙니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좀 걸으면서 생각도 좀 하고, 그다음에 그 자리를 조금 떠나서 잠깐 피하고 있으면 조금은, 예, 좀 가라앉는 부분들.
음. 아.
이 세대에서 바라보는 회사하고 나, 뭐 이런 부분들은 어떤 형태로 생각을 하고
어, 요즘은 사실 회사를 바라는 인식 자체가 사십, 오십 대 때는 이제 회사와 나와 같이 성장해야지 이런, 음, 이런 거였다면 지금 이십, 삼십 대들은 그냥 정시 퇴근 잘하고 <laughs> 그리고 워라밸을 중시하는 또 그런 어, 중시하는 저희 케이에프씨와 저희 케이지 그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다 약간. 음. 네, 아, 오늘 세대 대통합의 장이네요. 네, KFC 엄익수 대표님 그리고 KG 모빌리언스 김지원 매니저님과 함께 오늘 소중한 시간 만들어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KG 단신 뉴스입니다. 할리스 커피 시즌 메뉴, 상큼한 딸기를 이용한 음료와 디저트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케이에프씨도 신제품 오리지널 블랙라벨, 켄터키 치킨 업그레이비 버거, 갈릭 크림치즈 비스켓으로 고객들의 입맛을 저격하고 있습니다. 할리스 커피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보라매 역점을 비롯해 세 개의 신규 매장을 오픈하며 지점수를 확장하고 있고 케이에프씨도 한 개의 신규 매장을 오픈했는데요. KG 가족 여러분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KG 뉴스 김도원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 KG 가족들의 더욱 행복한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